우리 이 찬양 같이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섬김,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누어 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눈물 날 일 많지만
일 많지만 기도할 수
기도할 수 있는 것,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 많지만 주를 위해 참는 것,
일 많으나 위해 참는 것, 작은 삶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여러분이 다시 한번 부르기 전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는요, 이 긴박한 종말의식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아니에요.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영원히 살지 못해요. 그리고 번호표 지금 다 갖고 계시잖아요. 이걸 번호표 다 갖고 계시잖아요. 순서대로 아니에요. 무작위예요. 이거 방심하고 사는 데서부터 신앙생활에도 문제가 생기고 가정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긴박한 종말의식을 가지고 뭘 해야 된다 그랬죠? 뜨겁게 사랑하셔야 돼요. 많은 그 호스피스 의사분들이 천 명을 가지고 점검했다잖아요. 모두가 그렇게 죽기 전에 아쉬워하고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할걸, 더 많이 당신 만난 거 감사하다고 말할걸, 이거 다 후회한다고 그러시는데 왜 우리 그 길 따라가시느냐는 거죠. 뜨겁게 사랑하셔야 돼요. 뜨겁게 사랑하는데 어디까지? 상대방의 허물이 덮여서 안 보일 때까지. 없어지는 일 없습니다. 우리는 허물 없습니까? 덮여서 안 보일 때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섬김이에요. 섬김. 물뜨온 하인은 알더라. 고급 포도주 마셔가지고 그냥 너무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누리는 그 하객들보다 하인이 누리는 기쁨이 더 크다고 한다면 여러분 섬김의 기쁨을 누리고 계십니까?
이 모든 걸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하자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저는요, 이 찬양 부를 동안에 우리 예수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 마음도 생겨나기 원하고요. 이 찬양 부르는 동안에 혹시 오늘 무슨 사정으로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는 부모님이 계시거나 아들, 딸이 있거나 남편이 있거나 또 아내가 있는 분들은 좀 품으세요, 제발. 그리고 말씀 적용을 막 그렇게 맨날 그렇게 그냥 막 두루뭉실하고 추상적이고 뜬구름 잡는 뭐 온 세상을 사랑하겠습니다, 이런 소리는 그만하고요. 오늘부터 주님, 내 아이들에게, 내 남편, 내 아내에게 진심으로 사랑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 남자들 연습 더 많이 해야 돼요. 자꾸 그렇게 해서 죽으면서 그렇게 후회하지 않으시도록 오늘이 계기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한번 이 찬양 마음을 다해 불러드리기 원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것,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섬김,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후렴 들어갑니다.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주님 안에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 절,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그때마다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 알려준 고마운 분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오늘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여러분 이 사실 아십니까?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 이 사실을 아십니까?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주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주님 주시는 뜨거운 사랑으로 고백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전심을 다하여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영원히 사는 줄 알고 살아왔습니다. 모르고 있었습니다. 망각했습니다. 언제 우리 가정이, 부부가 이 교회에서 만나는 아름다운 만남의 축복이 끝날지 모른다는 사실을 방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절박한 종말의식을 가지고 뜨겁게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허락하신 내 아내와 남편을 사랑합니다. 내 자녀들을 사랑합니다. 내 교회를 사랑합니다. 내 순장님, 우리 사랑의 가족들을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한 목소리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영원할 것 같았던 우리의 인생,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만남의 축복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며 뜨겁게 간절함을 갖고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은혜를 감격과 감사함으로 아버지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긴박한 종말의식을 가지고 오늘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져 있다는 사실을 감사하면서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주변 가운데, 우리 가정과 직장 가운데, 우리 동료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허다한 죄가 전부 덮어질 정도로 뜨겁게 간절함을 갖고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뜨겁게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 하나님 아버지 흘려보내시는 그 사랑을 놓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주시는 그 뜨거운 사랑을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직장에, 이 시대에 흘려보내기 원합니다.
이 절박한 종말의식을 갖고 아버지 간절히 주님 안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아버지 우리 주변에 있는 배우자에게, 자녀들에게, 아버지 우리 교회 안에서 아버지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 더욱더 섬김에 봉사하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내 능력과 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능력과 지혜로 하나님께 주신 그 힘으로 아버지 우리가 섬김에 봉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상대방의 허물이 가리워질 정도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가리워질 정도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너무나도 부족한 우리들을 볼 때마다 아버지 답답되어질지라도 언제나 우리의 주님께 주신 그 힘으로 말미암아 승리케 하시고 아버지 날마다 일어서서 주님을 향해 돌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 주님, 우리 이것이 진정한 우리의 삶의 행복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화려하지 않더라도 아버지 정결하게 정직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가진 것이 없더라도 감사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주어진 모든 우리의 작은 그 상황 가운데 아버지 사랑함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뜨거운 사랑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작은 그 힘으로 말미암아 나눠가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 날마다 사랑하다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나님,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의 지침들이 우리 삶에 새로운 활력이 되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방심하고 살았던 거 회개합니다. 긴박한 종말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아직도 내게 기회가 주어져 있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그 사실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허물이 덮여질 때까지 뜨겁게 사랑하면서 그렇게 참 행복한 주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분당 우리 교회는 참으로 행복한 교회 되기 원합니다. 섬기고 환대하고 서로 종이 되고 낮아지고 용납하고 허물을 덮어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꿈꾸며 소원하오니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이 기쁨으로 살아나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